경기도는 마을에서의 자원순환 주민활동을 지원합니다. 자원순환마을만들기 공모사업. 주민이 마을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며 생활환경 개선을 할 수 있고 업사이클링과 리사이클링을 통해 쓸모없는 폐용품에 새 생명을 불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주민활동은 자원순환을 추구하는 성숙한 마을 공동체로 나아가며 지속가능한 삶터와 경기도를 위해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경기도는 더 즐거운 주민활동을 위해 더좋은공동체와 협력합니다. 사단법인 더좋은 공동체는 전문가 멘토, 공동 워크숍, 홍보활동 등을 통해 주민을 지원하고 마을 성과의 확산과 개선 방향 도출을 위해 노력합니다. 또 사업의 다양한 문제 해결을 위한 여러 사회혁신기관과 교류하고 이 네트워크는 마을과 연결됩니다. 그동안 어떤 활동들이 있었을까요? 주민의 학습과 참여, 성장을 통해 경기도형 자원순환마을의 씨앗을 뿌리고 주민과 전문가, 경기도와 마을이 협력하는 다양한 모델을 마련하였으며 주민주도 자원순환마을 계획으로 주민이 행복한 경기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원순환마을 주민들은 생활 쓰레기의 재활용, 분리배출 실천력 향상과 함께 시민의식이 성장하였으며 실질적인 생활환경 개선을 통해 삶의 질이 개선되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경기도는 더좋은공동체와 각 시, 군, 전문가, 그리고 주민과 함께 자원순환마을 공동체를 만들어 나갑니다. 참여하고 학습하고 실천하세요. 자원순환 마을 만들기를 통해 모두를 위한 행복한 마을을 함께 만들어 가세요.